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벽 은혜 주시고 오늘부터 에스라 말씀을 통하여 또 우리들 주의 음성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약속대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주목하며 살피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우리도 그렇게 회복될 것이며 그렇게 주의 성령으로 인도받아 주님 원하시는 방향으로 달려가게 될 것을 이 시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 속에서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또 이 새벽에 주시는 주의 그 음성에 순종함으로 결과가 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순서에 하면 역대상으로 가야 되지만 역대상은 열왕기하고 내용이 비슷하기 때문에 좀 시차를 두고 우리가 살펴볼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좀 2절 맘쯤에 또 다시 돌아가서 역대상 말씀을 살피면 열왕기 상하가 우리가 다시 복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에스라서를 공부하기로 했습니다. 에스라서를 통해서 하나님 뭘 말씀하시는가? 오늘 에스라서 1장은 하나님은 약속하셨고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을 우리가 살피게 됩니다. 제가 어제 열왕기하 마지막 시간에 했어요. 심판과 징계조차도 하나님이 하시기로 작정하신 일이면 우리는 받아들여야 된다. 왜? 이러한 하나님의 회복이 계획이 하나님 쪽에서는 있었기 때문이다. 심판당할 때는, 징계당할 때는, 포로로 잡혀갈 때는 아프고 힘들지만 그것조차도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주권을 인정하는 거라고 했어요. 그죠? 바로 오늘 에스라서 1장처럼 포로로 잡혀갔던 그들이 70년 만에 돌아오게 하고 불타 사라졌던 성전이 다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어지게 하는 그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그 내용을 우리가 살펴볼 것입니다. 다음 표를 좀 보시면은 요게 이 표를 제가 우리 성경 도우미방에 카페에 올려놨거든요. 에스라서 내용은 무엇이고 느헤미야서 내용은 무엇인가 두 장을 올려놨는데 오늘은 이 에스라서 내용만 먼저 살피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에스라서는 1차 포로귀환과 2차 포로귀환 이야기를 전체를 다루고 있는데 에스라서 1장부터 6장은 1차 포로귀환에서 성전 건축학에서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중심으로 돌아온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2차 포로귀환은 1차 포로귀환으로부터 79년 후에 에스라서 7장부터 10장 사이에서 에스라를 중심으로 신앙회복, 신앙개혁 운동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표만 잘 기억하면 에스라서 전체 내용이 요약되는 겁니다. 1장부터는 6장까지는 1차 포로귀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1차 포로 잡혀갔을 때가 BC 606년인데 돌아올 때가 537년이니까 70년 만에 돌아오죠. 그죠? 성전도 586년에 파괴됐거든요. 이 성전이 완성되는 것도 BC 516년, 70년, 70년 만에 돌아오고 70년 만에 성전이 건축되는 이야기가 에스라서의 지금 첫 부분에 나오는 겁니다. 이때 포로 귀환자가 49,897명이라고 숫자가 나와요. 그 당시 디아스포라, 흩어진 유대인들 한 200만 된다고 그러면 적어도 한 2.5% 정도의 한 5만여 명만 돌아왔다는 것. 그들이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포로지에서 누리던, 그들 나름대로 또 뭔가 누리던 게 있거든요. 그걸 다 포기하고 돌아온 귀한 사람들이 4만 9천 명 이야기죠. 그리고 2차 포로기 때는 에스라와 같이 돌아온 사람은 숫자는 잘 나오지 않는데 학자들은 한 여자와 아이 포함해서 5천 명 되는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요 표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제 1장 1절부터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은 회복시키시는가? 자, 어느 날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바사의 왕이 됐는데 그가 하나님이 갑자기 감동을 주시니까 일찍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한 대로 너희들이 70년 동안 포로로 잡혔을 것이다. 그리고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더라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잡혀가기 전에도 그랬거든요. 우리가 잡혀가는 것이 하나님 뜻이다. 우리는 그곳에 있다가 또 우리는 70년 만에 돌아오게 될 것이다. 예레미야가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이 말씀이 어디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예레미야서 한번 보십시오. 예레미야서 29장 10절 한번 보십시오. 구약 성경 1096면에 하나님은 70년 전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약속을, 회복에 대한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이방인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조서를 공포하고 뭔가 명령하게 하신 하나님. 온 세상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 믿지 않는 고레스의 마음조차도 움직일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29장 10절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포로로 잡혀가지만 이 포로로 잡혀가는 것도 하나님 계획 가운데 나의 백성들이 묵은 때를 벗기고 그들이 녹을 벗겨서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로 다시 돌아오게 하는 것이 70년의 하나님이 허락한 숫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70년 동안 그들이 성전을 잃고 눈물 흘리고 포로지에서 눈물 흘리면서 아, 성전이 그렇게 귀한 것인데 하고 그들이 다시 돌아와서 성전을 짓고 제사를 잘 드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70년이 차면 너희를 돌보고 내가 너희를 돌아오게 할 것이다. 11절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 나의 본뜻이다. 너희들이 포로지에 와서 고생하는 것은 너희들에게 뭔가 찢기가 붙은 것을 떼내기 위해서 내가 허락한 기간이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12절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이 이제 기도를 들을 것이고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면 나를 만나줄 것이다. 70년 만에 막 회복의 은혜를 주시겠다고 하나님 약속하시는 것이죠. 14절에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다시 돌아오게 하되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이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서, 이제 에스라서 1장 1절로 다시 돌아갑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령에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 세상 누구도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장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믿지 않는 누구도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장해서 하나님 계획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온 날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서 2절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다. 그리고 나에게 명령하셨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주신 감동이, 아, 내가 저 이스라엘 민족들을 자기들 나라로 보내, 물론 이 고레스 왕에게 어떤 마음을 주셨는가 하면은 예전에는 포로를 다 잡아서 자기들 나라에 두는 것이 정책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고레스에게 마음을 주기를 포로로 잡았던 모든 나라들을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들의 종교를 존중해 주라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로로 잡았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디로 돌아가야 돼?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되고, 바벨론 군대에서 해봤던 성전도 다시 지어서 그곳에서 그들이 제사 드리게 하는 것이 고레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두 가지 정책이요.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는 것, 그들이 종교를 존중해서 무너진 성전이 있으면 다시 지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래서 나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셔서 뭘 하라고 했다고요? 유다 예루살렘 땅에 성전을 건축하라고 명령하셔서 나는 이제 명하노니 유대 백성들아 너희들 너희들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성전을 지어라 명령하게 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어디 계신다고요? 고레스가 생각할 때는 그 유대 백성들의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기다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들이 선배들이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 성전을 불태워버리잖아요. 다시 지어줘야 되겠다는 마음이 생겼다는 것이죠. 이 모든 마음도 누가 주신 마음이죠? 하나님 주신 마음이죠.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회복시키신다. 약속을 이루신다. 이방인의 누구라도 세상 사람 누구라도 움직여서 하나님의 계획과 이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자. 오늘 이 말씀이죠. 자, 3절 이스라엘 하나님이 참신이라. 고레스가 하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은 참신이라. 그 마음에 감동을 주니까 하나님이 참신이라. 그의 백성된 자는 유다 예루살렘으로 다 올라가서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누가 하는 말이에요? 이방인이 하는 말이에요. 이방인이 하는 말. 그분 어디 계신다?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으로 내가 알고 있다. 근데 그분이 집이 없다 지금. 그러면 너희들은 빨리 돌아가서 그분이 집을 지어드리고 그곳에서 그분께 제사하라. 할렐루야 아멘. 성전을 허물기도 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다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는 이방인 왕 고레스의 마음도 움직여 주셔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게 하신 하나님. 여러분 이사야서 말씀 하나 볼게요. 이사야서 보면은 이 고레스가 태어나기도 전에 200년 전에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세요. 44장 28절을 한번 보십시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계획과 예정 가운데 고레스라는 사람이 등장하는 거예요. 우리가 열왕기에서 그런 말씀 드렸죠. 요시야가 300년 후에 일어날 그 계획을 누구 시대 때? 여로보암 시대 때 나타나서 제단을 두고 막 예언하듯이 200년 후에 일어날 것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했어요. 고레스에 대하여 내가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 내 기초가 놓아지리라 하는, 고레스를 통해서 성전 건축이 시작될 것을 누구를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200년 전에 예언된 그 일을 오늘 이렇게 아름답게 이루어 가신 하나님이시죠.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4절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사든지 그곳 주변 사람들은 그들이 가서 성전도 건축하고 그들이 가서 다시 생활할 수 있도록 은도 주고 금도 주고 물건도 주고 짐승도 도와줘서 그들이 돌아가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드릴 예물도 드려서 그들이 돌아가서 드리게 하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 모습 보면 또 뭐가 생각나죠? 출애굽할 때 애굽 사람들이 금은 보석들 다 주어서 광야에서 성막 짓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게 하는 모습과 똑같잖아요.
애굽 사람들 마음을 그렇게 움직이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지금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 사람들이 돌아가는 사람들에게 금도 주고 은도 주고 물건도 주고 짐승도 주고 예물도 주어서 그들이 돌아가게 하고 성전을 건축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도록 하게 하라, 이렇게 명령하게 하신 하나님. 자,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하나님이 하시면 세상 이방 사람들도 여러분을 돕게 만드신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생각지도 않는 만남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을 만나게 하고 어떤 문제가 해결하게 하실 수도 있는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아직 예수 믿지 않는 누군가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교회를 건설하게도 하실 수도 있는 하나님. 이게 오늘 고레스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이에요. 우리만 하나님 앞에 바르게 정렬되면, 우리가 하나님 기쁘신 자리에 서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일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장면이기도 하죠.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역시 하나님께 감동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 주신 감동을 무시하지 않고 순종한 사람들. 그런데 200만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있었는데 5만 명만 순종했다고 하는 것, 49,897명만 순종했다고 하는 것, 이들이 아름다운 사람인 것이죠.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한 자가 다 일어나서 돌아올 때 그 사면 사람들은 은그릇도 주고 금도 주고 물품도 주고 짐승도 보물도 주어서 예물도 주어서 그들이 돌아오게 도와주게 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회복시키시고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이 성전을 다시 짓게 만드시는 아름다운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고레스 왕이 또 생각해 보니까 옛날 느부갓네살 왕이 성전의 그릇들 다 뺏어갔잖아요. 그것도 다 돌로 주어야 되겠다는 마음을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서 옛적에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에서 가져다가 자기들 신당에 두었던 것, 그들이 막 놋그릇들 많이 가져갔잖아요. 그죠? 그들이 막 다 탈취해가지고 태울 수 있는 거 다 불태워버리고 가져갈 수 있는 것은 다 가져갔잖아요. 우리가 열왕기 한 마지막 부분에 살펴봤잖아요. 그것을 고레스 왕이 생각하니까 다시 돌려줘야 되겠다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참 이것도 은혜죠. 그들이 그것을 녹여서 다른 것을 사용하거나 전용하거나 다른 것을 망가뜨렸으면 참 그런데, 그래도 자기들이 또 이 70년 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사용하실 것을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간섭 가운데 그들이 보관하게 하고 다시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신 하나님.
8절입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에게 명령하여서 그 그릇들을 다 꺼내어서 세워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주라. 이 세스바살이 누군가? 바로 1차 귀환 때 주동인물이 스룹바벨이거든. 스룹바벨은 포로로 잡혀갔던 여호야긴 왕의 손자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손이에요. 왕손이 총독으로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세스바살이 스룹바벨로 많은 학자들이 이해합니다. 저도 그렇게 이해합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총독 스룹바벨에게 그 모든 그릇들, 성전 기구들을 다시 돌려주어서 다시 가져오게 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자, 9절. 거수가 금접시가 뭐 30개고 은접시가 몇 개고 칼이 29개고 금대집은 30개요, 은대집이 410개요, 그릇이 1000개고 검은 기록이 모두 5400개라. 5000, 뭐 하여튼 가져올 수 있는 것은 다 가져가게 하신 하나님이란 것이죠. 그래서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총독 세스바살이, 스룹바벨이 그 그릇들도 다 가지고 돌아오는 목적이 뭐라고요? 성전 건축의 목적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70년 전에 불타버렸던 그 성전을 이제 다시 BC 516년에 다시 건축해서 우리가 흔히들 아는 스룹바벨 성전, 그것을 다시 건축해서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게 하시고 그 제사를 받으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에스라서 1장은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회복시키신 하나님, 약속대로 회복시키신 하나님, 200년 전에 예언했던 그 고레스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가 하나님 주신 감동에 순종하여서 명령하여서 성전을 지어라 명령하게 하고 그 돌아가는 사람들 빈손으로 돌아가지 말고 다 필요한 금은 기명들 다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짐승도 도와주고 물품도 도와주고 예물도 드려서 이스라엘에서 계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도록 다 도와주라 명령하게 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어제 마지막 멸망을 당할 때는 참 암울했어요. 그죠? 하나님의 심판은 무섭기도 했어요. 물론 끝까지 회개치 않는 사람은 그렇게 하나님이 심판하시겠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렇게 회복시키시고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오늘 에스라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어떤 약속의 말씀을 받습니까? 성경의 약속의 말씀을 어떤 것을 믿음으로 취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 계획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순종의 자리에 서는 것이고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고 기도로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동력하는 그 일일 것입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에스라서 첫 부분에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이 이제 실제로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로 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고레스로 명령하여서 성전을 다시 짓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만에 원래 있던 그 땅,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이 섭리하심과 역사하심을 우리로 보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새벽 일어나 예배하는 모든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섭리하시고 인도하시고 간섭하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시 성전을 짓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순종으로 기도로 동역하는 주의 자녀들로 살게 하옵소서. 오라파사만나스키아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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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님 주여 받소사라.